제가 오늘 그 낚시터에 가서 이거 낚아왔습니다. 이, 지금 그래서 껍질을 다 벗겼고요. 어, 이게 원래는 그냥 뭐 먹어도 되지만 이, 이제 저희가 <clears throat> 어, 전에는 그냥 먹었는데 뼈채로. 근데 이제는 그 할망 하루방이 되다 보니까 뼈는 안 먹는답니다, 다들. 그래서 이 표를, 포를 뜨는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요것도 튀겨 먹으면 맛있습니다. 바삭하게 튀겨가지고 설탕 솔솔 뿌려가지고. 이 회칼은 좀 무딘, 무딘 회칼이에요. 너무 잘 나가는 회칼로 썰었다가는 손 다 해먹습니다. 너무 작은 생선이 돼가지고. 어, 크지 않은 거라 그냥. 아유, 참, 왜 저렇게 왜 속 숨어라. 시끄럽다. 이렇게 해서 자, 이거 막 털어줘 진짜. 막 큰 거는 저 요거를 껍 저기 이렇게 포를 뜬 다음에 껍질을 벗기는 것이 좋습니다. 이건 작은 거라 그냥 포 뜨기 전에 싹 벗겨버렸지만은 큰 거, 이게, 이건 형광등 사이즈는 이렇게 포를 뜬 다음에 껍질을 벗겨야 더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아이고, 자, 이렇게 해서요. 어, 이거를 썰 때를 알려드릴게요. 이, 이거 써는 것은 그냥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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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면 안 됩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요. 길이로 썹니다. 길이로. 잘 안 보이나요? 자, 이렇게 이렇게 길이로 썹니다. 자, 이렇게 길이로 썰거든요. 자, 이렇게 네, 놓고 이거는 이제 회덮밥을 해서 먹으려면요. 자, 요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좀 작게 이렇게 어슷썰기로 회덮밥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회덮밥. 이거 회덮밥이 최고예요. 또 우리는 그냥 이렇게 찍어 먹을 거라서 그냥 길게 길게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저기 우리 집 배추를 한 포기 뽑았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다가 싸서 먹을 생각입니다. 상추도 너무 비싸고 안 비싼 게 없어 가지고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